알파와 오메가 되시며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clears throat> 험악한 세상에서 지난 한 주간 동안 주님의 날개 안에 보호하시고 오늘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룩한 주일 일신교회에서 예배드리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주님을 믿노라 하지만 아직도 어린 아이와 같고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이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도록 충성하라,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을 열심히 섬기지 못하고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 일신교인 모두에게 열심 있는 믿음을 주시되 자주장사 루디아와 같은 믿음 안에서 모든 것을 바쳐 헌신 봉사하고 뜨거운 열심을 주시옵고 주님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자식이나 진토를 버린 자는 금세 있어 백배의 복을 받고 영생을 받지 못한 자가 없다고 하셨으며 막달라 마리아는 여자의 몸으로 주님께 몸 바쳐 헌신하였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들 모두에게 봉사하는 열심을 주시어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며 내게 있는 모든 재능과 달란트를 겸손하게 주를 위해 바쳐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자인 베드로도 주님의 부름 받을 때 가장 소중히 여기던 배와 그물을 버리고 헌신하였으며 요한나나 수산나도 주님을 소중하게 여기던 여자들도 자기 소유를 팔아 봉사하며 복음사역에 충성하였던 것처럼 우리 일신의 모든 형제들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보다 못다한 헌신을 아낌없이 봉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일신교회 선배님들의 헌신 봉사한 일들을 본받아 우리들도 새해에는 복음의 산실이 되어 전도에 앞장서고 어려운 이들과 함께 하는 교회, 아파서 고통받는 형제와 함께하며 위로하며 함께 울어주는 일신의 형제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세상 밖에서 소중한 사람이 누구인지, 소중함이 무엇인지 뒤돌아보는 형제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고 위로하여 주는 아름다운 미덕 있는 고풍 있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가진 자는 없는 자를 위하여 베풀게 하시고 한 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귀한 동반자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에 출석하지 못한 이들, 여러 가지 질병으로 교회에 나오지 못한 이들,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함을 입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증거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사로잡아주시고 어린 양들을 가나안까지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칠배의 영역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신교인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